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실시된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르면 임영웅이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. 이 연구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까지의 가수 브랜드에 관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브랜드 평판 지수를 분석한 것으로, 이 기간 동안 가수들의 참여 지수, 미디어 지수, 소통 지수, 커뮤니티 지수를 종합하여 산출된 결과를 제시했다. 지난 십이월에 비해 브랜드 빅데이터 수가 십칠 점 칠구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. 임영웅은 참여지수 백오십만 사천구백삼십, 미디어 지수 이백구십사만 오천백이십일, 소통지수 백칠십만 사천육백팔십, 커뮤니티 지수 백오십오만 사천구백팔십사로 총 브랜드 평판지수 칠백칠십만 구천칠백십오를 기록했다. 이는 지난 십이월에 칠백구십이만 사백이십팔과 비교하면 이 점 육육 퍼센트 하락한 수치다. 두 번째로는 세븐틴이 참여지수 백십만 천이백오십오, 미디어 지수 이백삼십칠만 육천삼백십일, 소통지수 백십일만 육천구백칠십삼, 커뮤니티 지수 백십만 칠천삼백칠십육로 오백칠십만 천구백십육의 브랜드 평판 지수를 기록하며 전월 대비 육십육 점 이영 퍼센트 상승했다. 르세라핌은 사백이십이만 육천사십의 브랜드 평판 지수를 기록하여 전월 대비 칠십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삼 위를 차지했으며, 사 위 아이브는 사백이십일만 팔천팔백육십일의 브랜드 평판 지수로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다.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이 결과에 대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 결과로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와 함께한 팬들의 활발한 참여가 브랜드 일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다.